혁신성, 생산성, 상호 호환성, 효율성, 친환경을 고려한 최고의 품질까지 세상을 만들고 세상을 움직이는 기술, 세림 지엠티가 만들어갑니다. 최선이 최고를 만든다는 신념으로 이천이 년 도장설비 전문업체로 설립, 이천오 년 중소기업진흥공단의 벤처기업으로 선정, 이천육 년 기술혁신형 중소기업으로 인증되었습니다. 또한 이천십사 년 수출유공자 국무총리상 수상, 한국무역협회 천만 불 수출의 탑 수상, 이천십사 년 기술연구소를 설립하여 에너지 절감 및 친환경 분야의 미래 산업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주식회사 세림지엠티는 무인 자동화 시스템이 가능한 국내 독보적인 시스템을 갖춘 도장기술의 선두기업으로서 최고의 도장기술 클러스터로 도약하였습니다. 그 밖에 전처리 장치, 전착장치, 건조장치, 공조장치, 컨베이어 장치, 철도 검수장치 등 꾸준한 투자와 기술 개발, 그리고 끊임없는 경영혁신으로 기술혁신형 기업, 경영혁신형 기업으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세계적인 엔지니어링 기술로 부상하는 기업, 굴지의 기업들이 신뢰하는 세림지엠티. 자동차 부문 이천십삼 년 오월 지엠 우즈베키스탄 다마스 라보 body paint shop 턴키 수주, 이천십사 년 구월 지엠 글로벌 standard인 General Technical Requirement spec을 만족하는 paint shop 준공. 산업 부문 이천삼 년 서진산업 광주 평동공장 트럭 프레임 전착 설비를 수주하여 국내 최초로 자체 설계 및 국산화하여 설치 및 준공. 이천십사 년 오스템 중국 연태샤시 부품 전착 설비를 국내 최초 적용한 이큐알 공정을 전처리 라인에 적용하여 완료. 범퍼산업, 철도 부문, 환경 부문, 그 밖에 대한민국 기술을 수출하는 기업으로 우즈베키스탄, 중국, 베트남, 이란 등 글로벌 경쟁력을 쌓아가고 있습니다. 쓰리디 모델링 프로그램 활용. 설계 도면에 의해 제작, 조립, 설치에서 예상되는 문제들을 쓰리디 모델링하여 사전 검증을 실시 제공하고 있습니다. 설계 최적화를 위한 해석 프로그램 활용. 열역학, 유체역학, 구조 하중 등을 기본으로 에이치브이에이씨 모듈에 의한 공기, 온도, 하중 분포 등의 유동성을 사전에 예측하여 공급 장비 및 제품 성능에 미치는 유동력 변화를 평가하고 검증, 관리할 수 있는 설계 솔루션을 활용하는 방법을 연구하고 있습니다. 최신의 설계 기법을 적합시켜 공장 건설 설계에 최적의 설계 시스템을 제공할 수 있도록 준비하고 있습니다. 최선이 최고를 만든다. 주식회사 세림지엠티는 현재 기술에 만족하지 않고 세계적인 기술 개발 및 연구에 노력하여 최상의 고객 만족과 서비스를 전파하는 글로벌 기업으로서 한 발 더 나아가겠습니다.